맵칼한 양념에 대패 삼겹살의 고소한 기름이 우러나 감칠맛이 폭발하는 대패두루치기. 양념에 재우지 않아도 단시간에 깊은 맛을 낼 수 있다. 대패 삼겹살과 함께 푹 끓여줄 매콤한 양념장을 만드는데 이때 멸치액젓 한 스푼은 더 깊은 감칠맛을 내준다. 양파는 식감 좋게 굵직하게 썰고 대파는 먹기 쉽도록 길게 썰어줬다. 비벼 먹을 때 호박이 있으면 더 맛있어서 꼭 넣는다. 식감 좋은 팽이버섯도 추가. 고기가 익으면 양파와 버섯을 넣고 볶는다. 양파가 살짝 익었을 때 양념장을 붓고 들기름을 둘러준다. 양념고기에는 들기름이 들어가야 고기의 풍미가 더 살아나는 것 같다. 불 끄기 직전에 파와 고추를 넣어 섞으면 파향과 고추의 알싸한 맛이 사라지지 않아서 좋다. 육즙에 졸여진 대패 삼겹살을 첫입에 음미하고 밥에 양념과 고기를 듬뿍 넣어서 촉촉하게 비벼줬다. 꿀을 넣지 않았는데 왜 꿀맛이 나는지.
아삭한 배추에 큼직하게 싸먹으니 정말 푸짐한 한 끼를 먹은 기분이다.
이거 원래?
내가 뭐란 거 아니었어?